무궁화호 입석은 진짜 젊을 때만 가능. 전 고딩 때는 아이돌이나 이런 오타쿠 행사를 갈 때 용돈으로 사는 사람 학생이어가지고 아껴 살아야 되니까 무궁화호로 무조건 입석을 타고 갔었단 말이야. <laughs> 지금 생각해 와 어떻게 그랬지? 싶을 정도로 진짜로 거의 노숙자 수준으로 그랬어. 이제 그러니까 입석인데 사람이 많으니까 그 열차 중간중간에 비상 좌석칸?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앉거나 아니면은 그냥 박스를 깔고 그 당시는 그냥 바닥에 앉는 게 더 편한 거야. 괜히 앉았다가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것보다. 그리고 5시간 동안 <laughs> 박스에 바닥에 박스 깔고 쭈그려 앉아서 잤어요. 지금 생각하면 절대 못할, 그 당시는 접이식 의자 이런 게 없었어. 진짜 그때는 학생 10대였어서 가능했었던 것 같다. 지금은 절대 못할 것 같거든? <laughs> 진짜 젊어서 가능했던 일. KTX면 그나마 입석할 만. KTX는 입석 없을걸? 너무 빨라서 위험해가지고. KTX는 입석 없는 걸로 알고 있네. 있어요? 입석칸은 어디야? KTX에서? 좌석 다 팔리면 입석이구나. 그러면 KTX 입석도 괜찮겠다. 입석이 한 조금 더 쌀걸? 근데 그래도 비싸. KTX가 한 57,000원인가? 부산에서 서울 기준. 그 정도고, 그러고 이제 무궁화호가 한 3만 원대인가? 이러고 입석이 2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내가 알기로는.
근데 요즘 시대는 싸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가격이 똑같아. 그래서 10년 전 기준으로는 비쌌어, 그게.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기차 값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래도 한 왜냐면은 뭐 2, 3만 원이면은 알바 뭐 3시간만 하면 되는데 그 당시에는 뭐 알바 <laughs> 최저시급 비용도 아예 다르니까 10년 전에는 훨씬 그런 기차비가 되게 비싸게 느껴졌지. 옛날엔 10국밥, 지금 5국밥. 배로 비싸졌지. 가격 동결인 건 몰랐어. 그니까 10년 전에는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이 입석 비용조차 손 덜덜덜 떨면서 샀단 말이죠. 달달달달달달달달. 근데 취소 수수료가 점점 늘어났어. 지금은 좀 더 보태서 좌석 앉지. 맞아, 맞아. 자잘한 교통수단도 많이 생겨서 더 가성비가 됐음. 지금은 시간이 소중해서 그냥 KTX. 그치, 돈 있으면 편하게 가는 게 짱이지. 그래서 나는 항상 어려 10년 전에도 10년 전부터 KTX 같은 거는 특실이 제일 먼저 매진이 된단 말이야. 나는 아니 3, 4만 원이면 껌값이 아닌데 한 2, 3만 원 차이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아니 그 껌값이 아닌데 이 돈을 주고 왜 똑같은 시간이 걸리는데 왜 굳이 특실을 타는 걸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특실이 이제 한 번 정도 타봤단 말이야. 근데 타보니까 확실히 좌석도 넓고 좀 더 막 복작복작거리는 그게 안 느껴져서 편하고 자면서 가기엔 좀 좋더라고. 그래서 약간 제일 먼저 좀 이렇게 되는 건가. 맞아. 물이랑 쿠키 이것도 다 프리. <laughs> 물이랑 쿠키 프리. 그리고 약간 의자 째낄 때 눈치 안 봐도 되고. 의자 째끼는 거 눈치 안 봐도 되고요. 그리고 뭔가 그냥 일반석에는 앞뒤 문 칙칙칙 엄청 자주 열려. 사람들이 그만큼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칙칙칙 탁탁탁 칙 탁탁 칙 탁탁 이런 거. 근데 이제 특실은 문 열릴 일이 많이 없더라고. 왜냐면 그냥 쭉 오래 가는 사람들이 많이 타가지고 그만큼 멀리서부터 멀리까지 이런 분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좀 덜 이렇게 이동량이 적다.
특실에 비즈니스맨들 많던데 저 KTX 특실 처음 탈 때도 <laughs> 나 KTX 특실 타는 여자? <laughs> 혼자 이게 바로 돈 있는 자들만 타는 KTX 특실? <laughs> 우와, 물이랑 이 과자가 공짜? 우와 하면서 이제 그 KTX 특실을 타면은 그 과자 세트 이런 걸 주거든요. 쿠키 2개랑 견과류랑 이런 거, 그런 걸 준단 말이야. 가면 아까우니까 <laughs> 쿠키 2개 정도 더 챙겨. 이거 뭐 눈치 안 보고 가져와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못 참지. 견과류 비싸고 이거 하나씩 간식으로 야금야금 먹으면 좋은데 다 포함된 거야. 택시 타시는 분들은 신문도 공짜고 물도 이 무한 리필. 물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물도 무한 리필이고요. 뭔가 처음에 탈 때는 되게 두근두근했거든. 이게 바로 KTX 특실? 남들이 보기엔 나 비즈니스 우먼처럼 보이려나? <laughs> 남들이 보기에는 나 비즈니스 우먼처럼 보였으려나? <laughs> 막 이러고 이제 주변을 쓱 둘러봐. 근데 은근 진짜 약간 나이 드신 분이나 약간 좀 뭐 가족, 그냥 뭐 내가 봤을 때 막 되게 학생분들은 의외로 없어, 특실에. 막 직장인 같아 보이는 분 아니면 가족 단위 아니면 그냥 어른분, 그냥 이런 식으로 진짜 편한 좌석으로 가고 싶은 분들만 있는 느낌? 그래서 나 남들이 보면 비즈니스 우먼처럼 보이려나? 했는데 정작 특실에서 내가 하는 거 화장하기. <laughs> 생얼로 기차 타서 기차에서 화장하기. 착착착착 <laughs> 착착착착착착착. 난 그냥 비행기 타는데 가격 차이 별로 안 맞아. 비행기도 가격 차이 비슷한데 근데 비행기도 귀찮아. 비행기는 막 짐 검사 한 번 이렇게 막 그냥 막 이렇게 왔다 갔다 검사해야 되고 막 2, 30분 전에 미리 도착해야 되고 짐 한번 맡기면 또 30분 동안 또 기다려가지고 또 짐 오는 거 기다려야 되고 이런 게 귀찮아서 기차 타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공항이랑 또 이런 것도 귀찮기도 하고. 국내도 검사해요. 국내도 짐 검사하고 소지품 검사하고. 그러지. 비행기인 건 마찬가지라. 국내는 여권 필요 없지. 어? 필요한데? 국내 비행기 탈 때도 해외랑 똑같이 여권이랑 슬리퍼 지참하셔야 돼요. 해외 탈 때랑 똑같이 여권이랑 슬리퍼 지참해야 되고 그 짐 이거 소지품 검사랑 몸 검사 할 때 신발까지 다 벗으라고 하거든? 양말까지 다 벗을 수도 있어요. 삐비빅 소리 나면은 양말까지 다 벗으라고 하는 경우도 보긴 했어.
군에서는 정장 안 입으면 의심함. 근데 제가 저번에 일부러 이게 좀 지각이어가지고 마스크에 생얼로 탔는데 목적 물어보더라고. 서울 왜 가시는 거예요? 부산 사람인데 서울 가는 이유가 뭡니까? 일하러 가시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검사를 좀 해가지고 입국심사, 서울 입국심사 당해가지고 당황했지. 최대한 사투리를 안 내면서 아, 제가 서울에 조금 이렇게 출장이 있어서 가끔 가는 편이에요. 하니까 막 약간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블루베리 스무디 해보시겠어요? 하더라고? <gasps> 나 이제 딱 방송에서 외웠던 딱 그걸 좀 기억을 하면서 블루베리 스무디요? <laughs> 하니까 갔어 해가지고 겨우 나왔는데 내 뒤에 계신 아주머니 분께서는 블루베리 스무디 했다가 좀 끌려가시던데? 그래서 그 뒤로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잠깐 이렇게 뒤쪽 가자고 하면서 아 그리고 이제 그 짐을 이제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그 기다리잖아. 짐 맡긴 거, 수화물 맡긴 거를 기다리는데 걔가 갑자기 와가지고 <laughs> 국밥! <laughs> 제가 그날 아침에 돼지국밥을 먹고 왔는데 냄새를 맡더니 진짜 후와! 후와! 국밥! 이렇게 우는 거예요. 강아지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그분께서 말씀하시더라고. 이 강아지가 약간 지금 뭐 안 좋은 거랑 국밥 체크를 하는데 혹시 아침에 뭘 드시고 오셨냐? 그래서 아 국밥 먹고 돼지국밥 먹었는데 그래서 그러시고 에 가세요 해가지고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나 이제 이 주의사항임. 근데 비행기 타고 서울 갈 때 돼지국밥 먹고 가면 안 돼. 아시죠? 이 탐지견이 이거 다 알아보거든요. 국밥 냄새. 조심하세요. <laughs> 아니 나 블루베리 스무디까지 진짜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짠데? <laughs> 에? 진짜 아니었어? <laughs> 진짠데? 장난 같나? 장난 같냐고. <laughs> 응? 혹시 서울에서 부산 갈 때도 검사하나요? 유유. 서울에서 부산 갈 때는 이제 아무래도 서울 분들이시다 보니까 어디 사시는지 물어보는 것 같던데 뒤에 보니까.
나는 이제 오히려 서울에서 부산 올 때는 부산 사람이니까 입국 심사 오히려 쉽고, 근데 이제 부산 사람 전용 그 출구가 있고 타지 사람 전용 출구가 있거든요. 부산 사람 전용 출구는 그냥 좀 뭐 쉽게 슝 가면 되고, 와 세구랑 그때 잡혀가지고 한참 기다렸다고 하더라고. 세구가 이제 그 본인이 이제 사투리를 잘 한다고 생각해서 부산 사람 출구로 나갔는데 걸려버린 거지. 막 얘 부산 아니까 했다가 이제 바로 삐용 삐용, 거기 부산 사람 전용 출구인데 왜 일로 가세요? 일로 오세요. 가지고 타지 사람 타 지역 전용 출구로 이렇게 다시 turn back 당했죠. 그러면 안 돼. 이거 진짜예요? 이건 진짠데? 원래 외국에서도 한국 사람 전용 출구랑 외국인 전용 출구 있잖아요. 국내에서도 똑같아요. 국내 domestic 쪽도 똑같습니다. 진짜 이런 걸 학교에서 가르쳐야 되는데. 한국 사람 전용이 있어요? 는 뭐야? 너 비행기 타본 적 없지? 너 비행기 타본 적 없지? <laughs> 너 임마 비행기 타본 적 없지? 저건 진짜야가 아니라 다 진짜야. 다 진짜야. 르르는 거짓말 안 해. 다들 속고만 살았나? 그래서 제가 그런 입국 심사가 좀 귀찮아가지고 기차를 자주 타는 편. 기차는 비교적 그런 거 없고 특히 특실은 조금 프라이드가 좀 생기거든요. <laughs> 나 비즈니스 우먼? <laughs> 나 시간이 나 비록 일반석과 특실 2, 3만 원 차이에 좀 이런 치킨 한 마리 값의 차이가 났지만 그래도 나는 편함을 추구하는 비즈니스 우먼 끄덕끄덕 이러면서 이제 특실 탈 때 이렇게 가오 가오 딱 챙기지. 특실 오너. <laughs> 우와 루루 멋있다. <laughs> 일반실 승객은 특실 지나갈 때 고개 숙이고 지나가야 돼. 아 근데 그 일반실 사람은 특실 아예 못 봤을 거야. 왜냐면 일반실이랑 특실의 그 문짝이 못 열려요. 일반실 분은 특실을 열 수가 없거든요. 들어오질 못하셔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기회 되면은 한 번쯤 특실 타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양갱줌. <laughs>
설국열차 실화 기반이었구나.
이거 어디까지가 진짜지? 아, 근데 진짜 일반실 사람들 특실 못 들어와. 그 엄청난 문 거리가 좀 멀거든요. 그래서 못 들어오셔요. 비즈니스는 먼저 타고 먼저 내려요? <laughs> 당연하죠. 비즈니스는 전용 비즈니스 카운터가 있어요. 하하. 입구도 다르고 비즈니스는 타는 거? 마음대로 타도 돼요. 왜냐면 비즈니스 전용 입구가 있어서 저 비즈니스인데 하면 바로 꺼져! <laughs> 저 비즈니스니까 제가 새치기 할게요. 슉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철섭이면 으흑! 아니 저 사람 비즈니스잖아. 어쩔 수 없지. 양보하는 수밖에. 이렇게 되는 거지. 어흑. <laughs> <clears throat> 비즈니스 내리면 리무진 태워주나요? 비즈니스는 아니고 1등석은 올 때 갈 때 픽업 해주던데? 1등석 퍼스트는 올 때 갈 때 뭐 해주던데? 외제차, 개 길다란 외제차 있잖아요. 그거 데리러 와주고 데려다 주고 이렇게 해준대. 이건 진짜임, 진짜임. 이건 나도 몰라서 유튜브로 봤음. 퍼스트 클래스 신청하면은 어디서 탑승하세요? 하고 이제 리무진으로 태우러 와가지고 태우고 이제 공항에 내려다 주고 그러던디? 헐, 리무진 있던 게 퍼스트였구나. 처음 알았네. 라운지도 따로 없으면 당연하죠. 이게 진짜 우리나라 계급 사회인 게 일반 사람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라운지, 비즈니스 전용 라운지, 퍼스트 클래스 전용 라운지 다 따로 있어요. 퍼스트 라운지에 하겐다즈 가득 차서 오열했어요. 와, 퍼스트 라운지를 가봤다고? 퍼스트 라운지는 아예 그 코스 요리를 준대. 유튜브로 봤는데 아예 그 퍼스트 라운지는 코스 요리, 비즈니스랑 일반석 라운지는 그냥 뷔페식 이러거든요. 오마카세 그냥 해줌, 뭐 해주는 거지. 일반석 라운지가 아니라 이제 일반석 라운지보다 이제 그런 카드 포인트로 갈 수 있는 라운지 이런 거 말하는 거지. 카드 뭐 포인트나 가끔 혜택 있는 걸로 라운지 갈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레레땅 나중에 퍼스트도 타볼 거야? 퍼스트는 나 근데 살면서 못 타볼 것 같아. 너무 비싸. 아, 비즈니스도 일반석의 몇 배인데 퍼스트는 진짜로 너무 비쌈. 인간적으로. 내가 진짜 돈이 너무 많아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으면 퍼스트를 탈 것 같아. 퍼스트는 차값이라고? 미쳤다. 한 번 왕복에 자동차 값이 태워지는 거임? 개레전드. <gasps> 2,000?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반떼 풀옵 가격. 덜덜. 이코노미가 좋은 것 같아. 일반석 이코노미 가성비 최고. 일반석 이코노미 가성비 최고. 난 가성비가 좋더라고. 저도 가성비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제 갈 때 맨날 개인 쓰레빠 챙겨가지고 가는 거지. 비즈니스랑 퍼스트만 좀 쓰레빠 챙겨주는 거지. 일반석 우리 이 사람들은 각자 개인 쓰레빠 챙겨야지. 이코노미는 뭐 없냐고? 아니, 이코노미가 뭐 있어. 비즈니스랑 이 퍼스트 분들이 몇 천씩 내고 비행기 지금 연료값 내주시는 거에 감사하면서 타야죠. <laughs> 아싸! 운행된다. 나이스. 이코노미만 가득 차봐. 이 연료값도 안 되지. 아싸, 출발할 수 있다. Nice. <laughs> Water free. 근데 이제 물도 눈치 보면서 언제 오시지? 언제 스튜어디스 분 언제 지나가시지? 아, 나 올때 아, 여기요, 여기요. <laughs> 아, 저 콜라 드시겠습니까? 물 드시겠습니까? 음료, 차 어떤 걸로 드릴까요? 그러면은 콜라로 부탁드릴게요. 콜라, 물. 물 다 마시고 나서도 물컵 언제 오시지? 언제 오시지? 주섬주섬. 지나갈 때, 아, 여기 쓰레기요. 그래, 내가 이제 창가 자리다? 건너, 건너, 건너. 아, 여기 쓰레기, 우후, 그래가지고 멀리서 이제. 저기 이것 좀. <laughs> 이코노미는 직접 버리셔야 합니다.